대꼴뚜기. 일반 꼴뚜기가 아니라 대꼴뚜기.
뚜기? 어.
이게 정말 한번 먹어본 사람은 진짜 이 맛을 잊지 못해.
아, 그래?
끊을 수가 없어. 마약이야.
아, 그래요?
<laughs> 진짜?
한 마리 10,000원짜리야.
되게
한 마리예요?
한 마리 10,000원.
되게 비싸다 했잖아.
진짜?
아, 그냥 저렇게 뜯어먹는 거구나.
뜯어먹는 거야.
와, 이게 대박이다.
이거 진짜 대박이지?
네.
야,
야, 여기 빨간색 알 봐. 알 대박이야. 안녕하세요. 보근보근입니다.
네.
네, 저희가 서해안까지 왔어요.
<laughs>
무려 5시간을 차를 타고 이제 서해안에 왔는데 오늘 이제 그 서해안 영수호전 입항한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여기 저 태어나서 처음 와봤거든요?
네. 대박이죠?
아니, 배가 엄청 밑에 있어요, 지금.
<laughs> 지금 물이 빠져가지고. 근데 완전 여기 밑에 보면 진짜
네.
야, 저기 아구 한 마리 떠 있다.
절벽, 절벽.
그러니까 이게 내일 아침이 되면은 물이 이만큼 찬다는 소리잖아요, 다시.
다시 물이 차오르고
여기 배가 보일 만큼 이렇게 탈 수 있을 만큼 올라오지.
보일 만큼.
와, 그리고 배도 지금 보니까 이게 지금 사이즈가 들어오시면 조금 있다가 저희가 좀 자세하게 또 찍을 텐데 엄청나게 크거든요, 지금 실제로 봤을 때는.
이만
오,
네, 어쨌든 이거 조금 있다가 저희가 다 생생하게 보여드릴 거니까 조금만 좀 기다려 주시고, 여기 항구 조금 구경을 해보자면 이쪽으로는 지금 조그마한 배들이 이제 있거든요.
<laughs> 자세하게. 네.
낚싯배들 엄청 많잖아, 저기.
아.
근데 저것도 작다고는 말할 수는 없는데 지금 여기에 있는 배들에 비해서는 네, 엄청 작아 보이는데요.
어선에 비해서 작은데 거의 다 뭐 10톤급 977, 뭐 793 이런 급들이라서 동해안에서는
아, 이것도요?
여기는 977이 많다고 하던데.
아,
977이 많지.
와, 대박이다.
동해안에서 오면 엄청 큰 배인데 여기에서는 이제 워낙 많으니까 특성상 동해안에는 낚시 손님을 태워서 포인트 이동을 길게 해봐야 뭐 10분, 뭐 20분 이렇게 이동하는데 여기는 뭐 보통 3시간, 4시간 이렇게 이동하기 때문에 배가 커야 되고 휴게 공간도 확보가 돼야 되고, 근데 동해안은 바로 나가면 바로 바다니까
네. 와. 아. 그러면 한 몇 분 뒤에 들어오실까요?
한 15분 정도.
근데 원래 9시라고 되어 있는데 전화를 안 받는데.
아, 지금 <laughs> 연락이 두절되셨구나.
<laughs> 그래서 올 때까지 그냥 기다려야 돼.
지금 이 들어오는 배가 동해안에서는 엄청 큰 배인데 여기에서는 엄청 작아 보이잖아.
네. 저는 이거 한 3톤 정도 돼 보이는데, <laughs> 저는 약간 태국님 배랑 비슷한데 약간 이렇게
근데 이게 한 거의 한 10톤? 훨씬 크지?
<laughs>
생각했는데 사람이 타고 있는 걸 지금 다시 보니까 엄청 크네요, 진짜.
훨씬 크지?
내일은 또 이렇게 생긴 배를 저희가 구석구석 또 한번 돌아다니면서 한번 구경해보는 걸로. 오늘은 이제 배 들어오시면 뭐 잡아왔는지, 그리고 그거 어떻게 옮기는지 육지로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 연락이 지금 현재는 두절됐습니다.
고기 크고, 안 돼요. <laughs>
아, 여기서는 내가 기가 죽어가지고.
<laughs>
저게?
해달.
대박.
와.
해달이라고요?
해달. 수달인지 해달인지.
대박이다.
여기 먹을 생선을 많이 버리니까.
아.
어. 어, 알았어. 괜찮아. 집으로 갈게. 야, 우리 지금 먼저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갑자기요?
<laughs> 아니, 원래 형부 9시 정도에 들어오려고 했는데, 형부가 원하는 고기가 안 나와서 어디를 조금 이동했는데, 들어오는 시간이 한 11시 반에서 12시 정도로 늦춰졌대.
네. 아, 조금 이동을 하셨는데 한 <laughs> 2시간 동안 이동을 하셨구나.
어. 조금 이동을 했네. <laughs> 2시간. 어.
<laughs> 그러면은 저희 그럼 지금 어디로 가는 거예요?
아, 지금 언니가 채피디랑 우리 온다고 지금 대하도 쪄놓고 막 이렇게 해산물 가지고 <laughs> 요리를 조금 해놨대.
아, 진짜요? <laughs> 대하나 이런 거는 직접 잡으신 거예요?
어, 그치. 언니.
아,
어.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됐어?
<laughs>
가방, 언니, 가방 선물이야.
먼 길 오느라 고생했지. 오, 대박.
자, 짜잔! 뭐 있게?
구찌.
구찌 가방 있네.
<laughs>
구찌 멸치네?
여기 동해건어물, 여기 진짜 유명한 데인 거 알지?
여기 우리 지인들도 많이 시켜 먹어. 한 번 딱 시켰는데 맛있다고
그래, 여기.
이거
되게 많이 시켜 먹어.
<laughs>
너무 광고 같잖아요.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이거 많이 시켜 먹어.
진짜 아니야.
생선도
언니가 지금 우리 온다고 형부 잡은 거 가지고 요리해준다는데 육고기가 있네.
PD가 못 드신다 그래가지고 되게 근데 대하랑 이거 문어.
이거 뭐야? 와,
<laughs> 대박.
대박이다.
근데 이 새우 뭐예요? 왜 이렇게 커요?
이거 대하야, 대하.
대하야,
진짜 크다.
아, 이게 엊그제 잡아온 건데 이렇게 생겼어요.
어머.
아, 되게 뭔가 <laughs> 귀엽게 생겼다.
죽은 지
맞아.
얘 왔을 때는 살아있었거든.
<laughs> 이게 다리가 다 자란 거예요? 잘린 거예요?
잘렸다가 다시 자라는 건가 보다.
이거 돌무치가 엄청 큰 거야. 서해안에는 대학 문어가 없어, 피문어가.
지금 얘 말하는 거죠?
이거는 뭐야? 뭐?
쭈꾸미 대가리.
쭈꾸미?
아, 아니요. 그거는 아구
아구, 아.
아.
대창. 그거를 형부가 가져왔는데 그거 졸여 먹으면 되게 맛있대.
저거 맛있어.
아. 아니, 근데 왠지 동해안 문어가 더 예뻐 보이는 이유는 뭘까? <laughs> 아, 진짜?
가격이 3배 차이나.
그리고 동해문어도 맛있는 것 같아.
훨씬 맛있지.
아.
식감이 달라요?
식감도 틀리고 맛도 더.
그거는 뭐예요? 이거.
이거 제육볶음, 오징어, 갑오징어 제육하고 이거.
아, 해산물이 여기도 들어간 거예요?
예,
갑오징어.
<laughs>
갑오징어. 아니, 채피디 이거 별로 안 좋은다 그래가지고 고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와, 대박이다. 너무 맛있겠다.
사이즈가 진짜 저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 진짜로.
아.
한 마리 10,000원짜리야.
진짜?
되게
한 마리예요?
한 마리 10,000원.
되게 비싸다 했잖아.
진짜?
수입산 이런 거 아니야. 국산대야.
이거
아.
자연산.
시중에서 못 봤잖아요. 이게 수출 다.
아, 다 수출 가는 거야?
아, 추출하는 거예요, 얘네들이?
우리나라로 거의.
양식도 아니고 이거는 자연산이잖아.
다 자연산이라 걔네는 자연산 대하인데.
미쳤다.
와. 진짜 크다.
그러면 영국 선장님은 식사 어떻게 거기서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이게 엄청 까다로워.
엄청.
<laughs> 뒷담화 안 계셔서.
항상 밥.
<laughs> 사실 형부 온다 그러면 우리 모든 가족들 다 긴장해.
<laughs>
옛날에는 진짜 까다로웠는데 지금은 되게 착해졌잖아.
그러면 12시에 들어오셔서 작업하고 이러면은 막 새벽에 드세요, 그러면?
새벽 3시가 됐든 4시가 됐든 무조건 해줘야죠.
네. 아, 식사를?
돈을 많이 벌어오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네. <laughs> 저희 형부 기다리다가 지금 언니가 잠깐 이제 요리해놨다 그래서 밥 먹으러 왔는데요. 일단 메뉴 소개 조금 먼저 해줄게요. 이거는 이제 언니가 진짜 잘 끓이는 꼴뚜기 찌개.
대꼴뚜.
대꼴뚜기. 일반 꼴뚜기가 아니라 대꼴뚜기.
꼴뚜기?
이게 정말 한번 먹어본 사람은 진짜 이 맛을 잊지 못해.
아, 그래?
끊을 수가 없어. 마약이야, 마약.
아, 그래요?
<laughs>
정말 아니 내가 해산물 중에서도 이거 딱 먹어보고 진짜 이거 정말 맛있어.
꼴뚜기의 마약이야.
아, 대꼴뚜기. 언니가 항상 올 때마다 이거 해주는 것 같아.
첫 번째 메뉴는 대꼴뚜기.
대꼴뚜기 찌개. 자, 두 번째 메뉴는 이제 대하.
그리고,
이게 시중에서 한 10,000원 정도.
아니, 경매가가 10,000원.
아, 경매가가 10,000원이야?
아,
<gasps>
한 마리.
그러면 소매로는
대박이야.
더 비싸죠.
훨씬 비싸겠네요?
와.
마리당 10,000원.
이제.
좀만 더 크면 랍스타라고 해도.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강원도에서 가지고 온 오늘 이제, 오늘 아침에 잡은 문어.
오늘 아침에 잡은 문어.
그리고 이거는 언니 친구 탑시도에 있는데 이거 조개 캐가지고 조개국.
삽시도가 뭐예요?
섬 이름.
아, 섬 이름? 아.
섬에 사는 언니가 이제 한 거, 민주 엄마.
네.
어. 민석이 펜션.
<laughs> 민주 엄마가 준 거. 그리고 이거는 갑오징어 김치,
갑오징어.
아니, <laughs> 제육볶음.
갑오징어 <laughs> 제육볶음. 자, 저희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진짜 되게 먹고 싶은데.
나는 이거.
아, 그냥 저렇게 뜯어먹는 거구나.
뜯어먹는 거야.
와, 이게 대박이다.
이거 진짜 대박이지?
네.
야, 여기 빨간색 알바. 알 대박이야.
야, 여기 알바.
야,
알이 꽉 찼어.
그것도 알이에요?
아니야, 이 빨간색 알바.
알바.
와, 알보라고. 내 알보라고. 와.
이게 훨씬 맛있어. 이 대가리가 되게 맛있는데, 대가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분리되거든. 여기 살이 제일 고소하고 맛있어.
어때요?
와, 진짜 담백해.
아.
약간 담백하고 고소한?
그거 먹고 이거 한 입 먹어. 비교해봐, 맛. 자, 맛 비교해봐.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입 안에서 약간 흐물거려. 진짜 엄청 담백하고 고소한 것 같아.
그러니까.
근데 지금은 못 먹어. 돈 주고도 못 먹어.
이걸요?
네, 지금은 금옥이야. 지금, 지난번에 잡은 거 이제 얘 5월달에 온다 그래서 다 쟁겨놨지.
그럼 얘는 어떻게, 네. 아, 그러면 냉동 보관으로 했던, 아, 그런
얼려놓은 거야. 네, 그렇죠.
그러면 냉동 보관인데도 맛이 이렇게
거구나.
이게
떨어지거나 이런 게 전혀 없는 것 같아.
냉동 보관이 아니면 이게 껍데기가 이렇게 울퉁불퉁하지가 않아.
원래 그냥 냉장으로 바로 먹거나 이러면은,
그러면은 되게 매끈하거든요. 그리고 색깔이 되게 선명해. 근데 지금 약간
아,
네.
둔탁하잖아.
그리고 아까 전에 이거 뭐 국내에서는 못 먹는 거라고.
아니, 못 먹진 않죠. <laughs> 못 먹진 않는데, 못 봤어.
아, 그래요? <laughs>
나는 한 번도 시장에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아, 이렇게 큰 대하는?
음, 음.
그러니까요. 저도 진짜 처음 봤어요. 이렇게 큰 거는.
나도 시집와서 처음 봤어.
그러니까. <laughs> 저희 보이시나요?
어.
<laughs> 네. 정말 모든 음식을 다 뱃속에다가 넣고, 아까 저희 형부 조금 늦게 들어온다고 해서 이제 거의 다 왔다고 이야기를 해서 저기 가서 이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